안녕하세요. 망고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창원 현동 휴튼 아파트 59A 타입 내부 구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59A 타입 현관과 현관 팬트리입니다. 59A 타입은 팬트리가 2개 있습니다. 현관 앞에 위치한 첫 번째 침실입니다. 현관 옆에 위치한 공용욕실입니다. 다음 침실로 가볼까요? 거실과 가까운 두 번째 침실입니다. view를 한번 볼까요? 푸릇푸릇하고 탁 트인 view가 너무 청량하네요. 두 번째 침실 맞은편 팬트리입니다. 거실로 가볼까요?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휴튼 59A 타입 내부 구조를 살펴봤습니다. 샘플하우스 구경 또는 문의는 망고부동산으로 연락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